안녕하세요 여러분, 네모 아저씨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예쁜 단풍잎을 접어볼 거예요. 이 단풍잎을 접기 위해서는 색종이 한 장만 있으면 접을 수 있고요. 색종이로 접으면은 약간 두꺼운 감이 있는데 한지나 크라프트지를 이용하면은 좀 더 얇은 단풍잎을 접을 수 있어요. 그러면 접는 방법 바로 알려드릴게요. 먼저 색종이를 접으려는 단풍잎 색깔이 위로 오도록 해서 가로 세로로 반으로 접었다 펴주세요. 그 다음에 뒤집어서 이번에는 대각선으로 접었다가 펴주세요. 그 다음에 한쪽 끝이 가운데까지 오도록 맞춰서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는 반으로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이 선대로 이 부분을 잡고 이 안쪽 틈을 벌려서 양쪽을 오므려서 접어줍니다. 그 다음에 이 가운데 부분은 한쪽으로 넘겨서 이 끝부분이 이 위쪽 끝까지 오도록 접었다가 이번에는 이 가장자리가 이 가장자리에 만나도록 한꺼번에 또 접었다가 펴고 펴주세요. 그 다음에 이 안쪽 부분 틈을 벌려서 가운데로 펼쳐 눌러서 접어줍니다. 그 다음에 이 주름대로 이 아래쪽 부분을 위로 올려서 옆부분을 덮어서 이런 모양을 만들어 주세요. 이 부분이 단풍잎의 이 가운데 부분이에요. 그 다음에는 뒤집어서 이번에는 이 부분, 이 가운데 틈을 벌려서 이 주름이 이 가운데 선에 만나도록 가운데로 맞춰서 눌러 접어줍니다. 그 다음에 다시 뒤집어 주세요. 자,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되는데요. 이 모양에서부터 좀 더 큰 색종이로 설명을 해드릴게요. 자, 이 모양이 되었으면은 이 부분이 두 겹이 있는데요. 이 부분을 한 겹만 이 끝부분이 이 끝부분에 만나도록 접어주시고 반대쪽도 똑같이 이 두 겹 중에서 한 겹만 접어줍니다. 그 다음엔 요 끝부분이 이 끝까지 오도록 올려 접어서 이 부분부터 이 선에서 직각으로 만나는 선대로 다시 내려서 접어줍니다. 그리고 반대쪽도 똑같이 올려 접었다가 다시 계단 접기에서 내려 접어줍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이 부분, 이 틈을 벌려서 사각주머니 모양으로 눌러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 똑같이 사각주머니 모양으로 눌러 접어줍니다. 그 다음에는 이 가장자리가 이 주름에 만나도록, 이 가장자리도 이 주름에 만나도록 사각주머니의 양쪽 부분을 접었다가 다시 펴서 접었다 편 부분을 이 사각주머니 안으로 집어넣어줍니다. 그 다음에 이 부분을 바깥쪽으로 펴서 자루 모양 접기에서 단풍잎의 가운데 부분, 옆부분 잎을 접어줍니다. 자, 반대쪽도 똑같이 사각주머니를 옆부분을 접었다가 다시 펴서 사각주머니 안으로 접어넣어서 옆부분에 ip사귀를 만들어줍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그 옆에 이 부분도 ip사귀가 될 건데요. 이 옆부분 ip사귀를 다시 덮어서 이번에는 이 끝과 이 끝을 기준으로 이 부분을 뒤쪽으로 뒤쪽으로 산접기를 해줍니다. 그리고 이 부분은 다시 넘겨주시고요. 반대쪽도 이 부분을 내려서 이 끝에서 이 끝을 기준으로 이어지는 선으로 이 부분을 뒤쪽으로 산접기 해줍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이 아래쪽 부분을 이 안쪽 틈을 벌려서 이 부분을 안쪽으로 집어넣으면서 이 부분을 안으로 집어넣으면서 이 아래쪽 부분이 이렇게 비스듬히 올라가도록 해서 아래쪽 부분을 위로 올려서 눌러 접고 이 윗부분도 그대로 눌러서 접어줍니다. 자, 이 부분이 두꺼워서 잘 안 접히는데요. 그대로 두꺼운 부분을 꾹꾹 눌러서 접어주세요. 자, 반대쪽도 여기서부터 한 이 정도까지 자연스럽게 비스듬히 위로 이 옆부분을 뒤로 밀어 넣으면서 이 아래쪽이 당겨져 올라가도록 해서 그대로 눌러서 접어줍니다. 그러면 이런 모양이 돼요. 자, 그 다음에는 이 뒷부분이랑 이 옆부분이 없었으면 좋겠죠? 이 전체를 뒤집어서 이 아래쪽 부분이 이 끝이 여기에 닿도록 비스듬히 올려 접었다가 반대쪽도 비스듬히 올려 접었다가 펴서 이 부분을 이 위쪽 부분만 가운데 쪽으로 넘기면서 이 아래쪽을 펼쳐서 눌러 접어줍니다. 반대쪽도 이 사이에 틈을 벌려서 가운데 쪽으로 넘기면서 눌러서 접어줍니다. 그 다음에는 이 부분을 다시 바깥쪽으로 접어주시고요. 자, 이 윗부분을 이 부분은 그대로 남기고 이 윗겹만 아래로 내려서 이 아래쪽에 이 잎사귀 끝 정도, 이 정도 높이까지만 내려서 이 옆부분을 남기고 눌러서 접어줍니다. 자, 이런 모양이 되게 눌러 접으면서 이 가운데 부분만 꾹꾹 눌러 접어주시고요. 이 옆부분은 여기 이 가장자리 부분 있죠? 이 부분대로 가운데 쪽으로 넘기면서 이 옆쪽 끝, 이 옆쪽 끝을 당기면서 펼쳐 눌러서 접어줍니다. 자, 이 옆부분을 가운데 쪽으로 당기면서 이 윗부분이 내려오도록 해서 눌러 접은 거예요. 그 다음에 이 부분을, 이 부분을 여기 이 안쪽에 틈이 있어요. 이 틈 안에다가 이 부분을, 이 부분을 이 틈 안으로, 틈 안으로 집어넣어 줍니다. 이 안쪽 틈으로 옆부분이 쏙 들어갔어요. 자, 반대쪽도 이 선대로 접으면서 이 끝에서 이 선을 기준으로 이 부분이 당겨지도록 해서 이 부분을 펼쳐서 눌러 접고 이 부분이 이 안으로, 이 안으로 들어가도록 집어넣어 줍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아래쪽에 여기 주름 보이시죠? 이 옆부분도 이 안으로 집어넣어서 정리를 해줍니다. 이 옆부분도 이 안쪽에 이 틈에다가 이 옆부분을 집어넣어서 뒷부분을 정리해줍니다. 그 다음에 다시 뒤집으면은 예쁜 단풍잎이 완성됐어요. 어때요? 여러분들도 단풍잎을 접을 수 있었나요? 어려운 부분이 좀 있었지만 잘 보고 따라 접어서 단풍잎을 만드는 데 성공했으면 좋겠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좀 더 멋지고 재미있는 만들기나 종이접기로 돌아올게요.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